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저는 이 말씀 의지해서 우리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우리 먹는 즐거움은 아주 대단합니다. 아, 집에서도 예, 풍성한 음식을 만들어서 먹을 수 있고 또 이름난 음식점에 가면 예, 아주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오늘 먹은 음식은 내 인생의 최고였어라고 이렇게 예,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예, 애호가, 음식, 예, 애호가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죠. 여러분, 우리 인간은 가난하게 먹든 부하게 먹든 기본적으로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아, 그러므로 인간이 먹는 양식은 우리의 육적 생명을 살리게 되죠. 아, 그리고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인 영적 양식을 통해서 아, 우리의 영혼을 살찌게 합니다. 아, 오늘 말씀의 기본적 배경이 하나 깔려 있는 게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어, 우리 성찬 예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 못 박히시기 전날 아, 그 밤에 포도주와 떡을 취해서 아, 우리 성찬 예식을 제정을 하셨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 이 말씀이 잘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이십육 장 이십육 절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포도주, 이, 우리 성찬 떡과 또 이 포도주를 이렇게 주님의 몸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대속적 죽음의 공로를 믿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진리의 떡을 말합니다.
여러분, 성찬 예식의 떡 한 덩어리가, 떡 한 덩어리가 예수님의 몸이시고 또 포도주 한 잔이 예수님의 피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성찬 예식의 그 중요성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자가 바로 영생을 얻는 자이기 때문에 더 귀중함을 느끼게 되죠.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십니다. 오늘 육 장 삼십오 절 한번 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는 말씀은 예수님의 자기 계시라고 합니다. 아, 우리 원어로 말하면 ἐγώ εἰμι라는 말이죠. 아, 이 말씀이 요한복음에 일곱 번 이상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아, 우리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예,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아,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나는 참 포도나무다. 아, 이렇게 일곱 번을 표현을 하셨습니다. 나는 뭐뭐이다 라는 이 용법을 바로 ἐγώ εἰμι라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계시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이크 좀 조금 좀 마이크 목소리가 좀 이상한 색깔이 나오는 것 같아요. 조금만 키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ἐγώ εἰμι, 우리 예수님의 자기 계시, 바로 나는 생명의 떡이라 이런 말씀은 자신의 살을 십자가에서 떡으로 모든 인류에게 주셨는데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 저를 먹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령 행전학교 올라가면은 성찬의 떡을 두 번을 나누죠. 이때마다 하는 우리 선포가 있습니다. 이 떡은 누구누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깨트리신 예수님의 몸입니다. 이 잔은 누구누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이 말을 꼭 선포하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마시게 합니다. 여러분, 이 피의 의미는 우리 다 중요하죠. 이 포도주가 어떻게 포개, 어떤 분은 피가 될 수 있고 이 떡이 어떻게 예수님의 몸이 될 수 있느냐. 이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렇게 제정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으시면 됩니다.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판단하시면 안 되죠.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에 보면 이 성찬 요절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했냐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그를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 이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저 살을 먹느냐, 피를 마시느냐 이렇게 의아해했지만 예수님의 참된 그 믿음을 갖지 못하고 이렇게 의심을 품은 귀한 그런 말씀들이었죠. 자, 오늘 이 삼십오 절 우리 하반절에 보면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생명의 떡을 먹는 방법에 대한 이런 말씀인데요. 먹는 예수님의 생명의 떡을 먹는 방법은 예수님께 먼저 나와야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누구든지 생명의 떡을 먹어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으려면 예수님께 나와야 하고 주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초청하십니다. 그런데 그 선택과 믿음의 결단은 그 사람 자신의 몫입니다. 자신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영생을 가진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데 어찌 그 영혼이 구원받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 바로 이 예수님께 나오는 자, 예, 주님을 믿는 자가 아, 바로 영생을 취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초청에 결단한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겠다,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하나님 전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선포되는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에 깨닫기 시작하면 우리의 영혼의 풍성함을 자꾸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 것에 너무 많이 심취해 있으면요, 우리의 영혼이 점점 희미해지고 성숙되지 못한 이런 신앙생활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값없이 내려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찌게 하는 것입니다. 또 그 말씀이 또한 저와 여러분을 지키고 하나님께로 점점 더 가까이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맞바꾼 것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엄청난 영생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 영생의 가치를, 영생을 아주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이 영생을 가지게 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생을 지키기 위하여 성령님과 동행하시면서 우리 세상의 잡다한 것들을 다 정리하시고 오직 예수님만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참신앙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진실되게 믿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육 장 삼십육 절 말씀이죠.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서두에 그렇게 말씀하죠. 어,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예. 여러분, 어느 목회자가 이렇게 요즘 말씀을 표현했습니다. 요즘 성도들은 믿음이 너무 좋아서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하나님만 들들 볶는다라고 이렇게 표현한 말씀이 있었습니다. 참 재밌게 들리기도 하지만 예, 무슨 이야기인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기도하시면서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뭐 이래. 하나님 정말 힘들어요. 그리고 또 무슨 말씀을 많이 해요. 왜 기도하는데 응답하지 않으세요? 왜 나, 내 마음을 몰라주세요? 예, 이렇게 많이 말씀하죠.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거 왜 못 알아주십니까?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꼭 이 기도하려면 새벽 기도를 꼭 나와야 돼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서슴없이 이렇게 많습니다. 예, 이런 이야기가, 이야기를 바로 이렇게 어느 목회자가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님을 들들 볶는다. 예. 아, 여러분, 예, 요즘은요, 예, 물질 문명이 너무 발전하다 보니까 이 컴퓨터 앞에 우리 사람이 앉아서 이 컴퓨터를 한 번씩 이렇게 클릭하기 시작하면은요, 온 세상의 온갖 것들이 다 눈에 들어옵니다. 모든 것들을 다 찾아낼 수 있고요. 뭐 자기가 알고자 하는 그런 것들을 다 이 컴퓨터를 통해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잡다한 세상 지식에 너무 충만하고 그러면은요, 예, 하나님은 예, 흐려지고요, 온데간데 없이 믿음이 옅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 잘 압니다. 그리고 이런 데 심취하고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예, 자기네 신앙이 어떤 신앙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잘 모르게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신앙은 예, 성숙되지 못한 신앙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심리학자인 스캇 펙이라는 이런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모여 앉아 인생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너무 심취하다 보면은요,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불평하게 되고 자기가 가진 지식이 최고인 것처럼 예, 세상 것만 예, 우리 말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예, 불평한다. 예, 성숙하지 못한 신앙이 불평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말씀입니다. 불평하는 신앙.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지나오면서 예, 우리 한 번도 제대로 지나가지 못했죠. 원망과 불평. 왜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했는가? 아, 마실 물이 없고 예, 먹을 양식이 부족할 때 이런 원망과 불평을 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 굶기지 않고 우리 때를 따라서 하늘에서 만나를 먹이시고 예, 우리 바위를 터뜨려서라도 이 생수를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평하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 성경에서 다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이 원망과 불평하는 신앙을 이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습관적인 것. 아, 이해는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이런 원망과 불평하는 신앙은 아직은 멀었다. 성숙한 신앙이 아니다. 아, 누구의 잘잘못을 들어서 자꾸 집어내는 거 성숙하지 못합니다. 그것을 이해하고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신앙이 더 두터운 신앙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런 신앙이 되는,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나오는 자, 예수님은 예수님께 나오는 자를 결코 내쫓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말씀이 삼십칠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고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다시 살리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소망이죠. 예수님이 다시 공중에 오실 때 바로 우리의 영혼이 일어나서 주님을 맞으러 올라간다는 것. 바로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의 참된 소망입니다. 이 땅에 살지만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신실하게 변화되어서 우리 주님 오실 때 들림받을 수 있는 이런 신앙을 갖추기를 다 축원을 드립니다. 이 말씀, 이런 믿음이 없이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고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다시 살리시는 것이다. 바로 이것을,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붙들어야 될 가장 큰 진리가 오늘 이 삼십구 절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영상에는 잘 띄워지지 않겠지만 우리 삼십구 절 사십 절 우리 성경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이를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정해주신 한 축복입니다. 이 마지막까지 끝까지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를 인내하며 견디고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지켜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 우리에게 닥친 이 코로나 사태는 우리 모두를, 우리 모두의 신앙을 성숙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과 같은 이 어려움 속에 힘들어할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속에서 우리를 성숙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생명의 떡, 항상 우리 생명의 떡은 흘러 넘칩니다. 말씀만 펼치면 하나님의 생명의 떡이 우리를 우리 살찌게 하고 우리의 영을 부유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영생을 얻은 자답게 우리의 신앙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신앙으로 우리 천국을 향해서 힘있게 달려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